날씨에 대적하는 세력들이 지금 그거 하고 있죠. 그래서 계속 날씨에 문제 생겨도 계속 그 같은 짓 하고 있고, 그 뭔가 문제 생길 짓은 하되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통제 안 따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되 그 날씨 문제 같은 거 피하는 그런 거 연구하고 있는 거죠. 그 날씨 문제나 사고 같은 거. 그래서 일부러 같은 방식으로 괴롭히고, 같은 방식으로 괴롭혀갖고는 어디서 사고 발생한가, 근데 그거 딱, 딱 그 보고 있다가 발생되면은 딱 피하는 그런 걸 하는 거죠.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발생하니까. 그래서 그, 그들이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실제 피합니다. 그, 나는 그 피해, 그 피하는 그런 것들 보니까, 나는 이제, 저는 그, 제가 손해, 제가 피해, 손해를 보는 거죠. 피해를 보는 거죠. 그 통제에 따르면은 잘 살아야 되는데, 잘 살아야죠. 안 다치고. 근데 다칠 사람이 그 다칠 장소에서 피해버린다거나, 피해하고 나를 거기다 집어넣는다거나, 그래버리면은 제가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통제 안 따른 사람 제대로 쳐주라고 해. 그렇게 해야죠. 그 뭔가 불쌍한 것들 보게 만든다거나, 불쌍한 것들, 그 감정 같은 거, 감정의 호소라고 합니까? 그, 그, 뭐라고 합니까? 아무튼 어떤 그런 거에 짠한 느낌 같은 거 들게 만든다거나, 막 그런 식으로 해갖고는 평소에 그 못된 짓 하던 것들이 그런 것들, 그런 짓 한다고 막 때리려고 하면은, 나쁜, 맞을 짓 한 것들이 때리려고 하면은 얘기를 들이댄다거나, 딱 때리려고 하면 얘기 딱 들어갖고는 그 얘기로 막으려고 한다거나, 아, 얘기 앞에 딱 드러내놓고 뭔 욕이라도 하겠습니까? 그 맞을 짓 한, 한 것들한테 때리지도 못하고 욕도 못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. 지금 그 사고 비슷하게 일부러 그 비슷한 상황 만들어 갖고는 사고 발생 그 하게 만드는데 그거 피하려고 해. 그러고 있는 것 같아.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런 식으로 사고 터질 거야. 이런 식으로 건드려 놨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고 터질 거야. 하면서 이제 경찰이나 뭐 소방관들한테 지시 내려놓으면은 그 보고 있다가 딱 그, 그거 하는 건 하면 될 거 아니면 같은 그 패턴이나 같은 방식으로 계속 그렇게 터지 발생하고 있으니까 경고 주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터뜨려다가 나중에 크게, 크게 그렇게 하는데 크게 터뜨리면 못 막죠. 그런 식으로 쬐깐한 것들, 그 사고들을 막아도 경고 주는 거죠, 그게. 근데 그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그렇게 더 큰 사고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. 아무튼 저는 그 못 피하게 제대로 쳐주세요. 그렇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. 내가 그쪽 하나님한테 따르니까 하나님, 하나님 대적하는 세력들이 그렇죠. 그렇게 하는 것들이. 하나님 제대로 쳐주세요. 안 그러면은 하나님 믿는 자들이 피해봅니다. 저는 그런 자들하고 뭔가 맞춰갖고 할 생각도 없고, 참, 그 일할 때 그 손 떨어지게 갖고 일부러 그런 사람들한테 붙이면은 참 그거 한다고요. 그 뭐 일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렇게 못된 짓 하는 사람이라거나 그러면은 일, 일은 하는데 하는 행실이 그 뒤에서 하는 행실이 안 좋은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 붙이면은 그거 한다는 거죠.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일하다가 나중에 터질 때 돼갖고는 그 싹 피해버리면은 내가 대신 맞거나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붙이지 마시고, 하나님 그런 자들 빨리빨리 쳐주시옵소서. 그래야지 하나님 믿고 믿으려 하고 그러지. 그렇게 대신 맞아주고 그러면은 그, 그거 이 자들이 일부러 사고 터쳐갖고 사고 그 발생시키는 곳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사고 나게끔 일부러 막 건든다는 거죠. 비슷한 상황 만들어갖고는 탁 그 터지, 터지게 되면은 이제 그때 돼갖고 지시 같은 거 위에서 지시 내려놓으면은 재빨리 가서 막는 그런 짓 하니까 하나님 제대로 쳐주셔서 못 피하게, 못 피하게 제대로 쳐주셔서. 그 예수님 용서하라 했는데 뭐 용서, 예, 그 제일 제 알면서 그거 하는 것들이죠. 그 뒤에서 조종하는 것들, 그 인간, 인간들이 아닌가 뭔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람 조종하는 그런 것들, 그리고 알면서 그런 것들 따라가는 것들은 같이 죽는 거죠. 죽, 죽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? 알면서 선택하는 거죠. 뭐 제일 죽을 짓 하면은 세상에서 사형당해 죽는 거죠. 죽는 거죠. 아니, 걔네들 따라가고 사형, 그 사람 죽이거나 해갖고 사형당한 짓 하면 죽는 거 아닙니까? 죽는 거죠. 죽어야겠죠, 그러면. 근데 그런 것들 다른 사람은 죽이되 자기는 모르, 그 뭐냐, 모른 척 하면서 피하려고 그 말 되냐.
죽는 겁니다. 그, 그런 잘못된 생각 주는 것도 따라가면 사, 사형당한 사람 사형당하고 죽는 거예요. 그것도 게다가 알면서 뒤에 배울 그 알면서 그렇게 하는 자들은 진짜 죽는 거예요. 지옥 간다 좀 지옥 가도 지옥 가고 살아서 지옥, 죽어도 지옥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런 자들을 더 피하려고 하니까 제대로 쳐요. 자들이 아니라 그 뒤에서 배우하는 약, 약한 영이겠죠. 약한 영들. 악한 영도 쳐주시고, 그 떠나가라고 하면 다시 기어 들어오니까 완전히 없애야, 없애버려야 되지 않습니까? 사탄을 떠나, 사탄 죽여야죠. 사탄은. 없애버려야죠. 아무짝에 쓸모없는, 필요 없는. 없애버려야 됩니다. 음. 이런 생각 들었는데, 사탄이 없으면 그 세상에 좋은 것들 봐도 욕심이 안 생기는가. 그 사탄이 뭐 욕심입니까? 세상에 좋은 것들 있는데 그 사탄이 없어지면 이제 욕심 같은 거 안 생기고, 아, 저 사람은 좋은 거 가져도 하나도 안 부러워 이러고 사, 이러고 사, 사라지는 건가? 눈에 보고 그래도 선악과처럼 먹고 싶고 아름다운 그런 여자들 보고 그래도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는데, 아무튼 못 피하게 하나님 따르니 그 통장 따르고 그 나쁜 짓 하는 것도 제대로 쳐주시고, 비슷한 상황 만들어갖고 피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 못 피하게 제대로 쳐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순종합니다.